우릴 바라보는 쟤들 좀 봐. 너무 잘 어울려 보이나 봐. 넌 어때? 나도 그런 것 같아. 내 거야.
I think I love you so.
근데 난 내가 변한가 봐. 날 보고 씹는 난 떨려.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해. I think I love you so. 인정하기 싫지만 널 보면 나 사르르 녹을 것 같아. 이리 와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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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리 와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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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심장이 쿵 멈췄어. 내 맘이 다 멈췄어. 이리 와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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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거 이거 봐. 내 맘 알기나 해. 바보같이 설레 설레 이는 맘에 바람이 살랑살랑 꼬리치네. 내 볼 좀 봐. 또 빨개지네.
요즘 따라 네가 왜 남자로 보일까? 오늘따라 유독 왜 잘생겨 보일까? 네가 너무 좋아 자꾸 안달이 나. 이게 사랑인가 말 안 해도 느낌이 와. 근데 요즘 네가 이상해. 그 표정 분명 사랑인데 난 몰라. 나도 그런 것 같아. 넌 떨려.
I think I love you so.
인정하기 싫지만 널 보면 나 사르르 녹을 것 같아. 이리 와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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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리 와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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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심장이 쿵 멈췄어. 내 맘이 다 멈췄어. 이리 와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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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You are my shiny boy. Yeah. You are my destiny. 이리 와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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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리 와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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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심장이 쿵 멈췄어. 내 맘이 다 멈췄어. 이리 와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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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reak.
안녕하세요. 저희 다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Do it amazing DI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분위기가 너무너무 뜨거운데, 안녕하세요. 네, 저희 다이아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른 분들도 말씀하실 거 있으면 한마디씩.
네, 일단 여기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다이아 지금 이제 무대에 두 곡 더 남아있으니까요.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너무 많이 분들 와주셨어요.
와, 진짜 많이 오셨어요.
끝이 안 보여요, 진짜. <laughs>
네, 저희가 앞으로 이제 두 곡을 더 들려드릴 텐데, 지금 다음에 이제 들려드릴 곡은 저희 꽃달술이라는 곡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어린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즐기실 수 있게 저희가 트로트를 준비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아신다면은 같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네, 저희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이기도 하고요. 이번에 김연자 선생님이랑 그리고 홍진영 선배님께서 도와주신 저희 자작곡인데요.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귀엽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이아의 꽃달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술잔은 채워야 제맛이지. 한 잔만 더 따라줘요. 아니 오늘은 반잔만 할래. 내 님 어디 계신가요? 당신이 떠나는 자리에서 나 홀로 또 술 한잔해. 내 꿈속에 오늘 밤도 찾아와서 못다 했던 얘기를 해. 그대는 꽃이야, 내 꽃이야, 내 가슴 속에 피는 그대는 달이야, 내 달이야, 내 맘에 차오르는 그대는 술이야, 내 술이야.
취해버린 것만 같아. 너에게 사랑한다 말해놓고 지켜준다 말해놓고 어딜 가나요. 슬프게 비가 오는 날에는 그대와 나 자주 갔던 그 술집에 잔을 두 잔 놓고서 또 그 사람을 기다리네. 그대는 꽃이야, 내 꽃이야, 내 가슴 속에 피는 그대는 달이야, 내 달이야, 내 맘에 차오르는 그대는 숨이야, 내 숨이야, 취해버린 것만 같아. 너에게 사랑한다 말해놓고 지켜준다 말해놓고 어딜 가나요. 사랑이라 믿었고 평생도록 우리 함께 할 줄 알았어. 슬프도록 아프게 왜 자꾸만 나를 울려. 밤마다 피어나는 꽃잎 그건 그대야. 나의 가슴에 차오르는 다른 그대야. 그대는 숨이야, 내 숨이야, 취해버린 것만 같아. 너에게 사랑한다 말해놓고 지켜준다 말해놓고 어딜 가나요.
네, 네, 저희가 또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축제에 놀러와서 꽃달술을 불러봤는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정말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꽃달술이 저희가 트로트 차트 1위를 했던 곡이에요.
네.
네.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요.
네.
네, 오늘 이렇게 구석기 축제에 다이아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네.
마지막 곡은 저희 이번에 이제 컴백하면서 타이틀곡 뭘까요?
네. 아, 네.
네, 다이아의 나랑 사귈래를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까 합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전에 저희 이제 멤버
한번 그 응원법 한 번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저희가 후렴 부분에 있잖아 베이비 베이비 나랑사귈래 네, 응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알려드리세요. 네.
네.
그리고 밀고 당기기는 그만해 해! 네, 이렇게
알고 계세요.
자, 연습해볼까요? 5, 6, 7.
있잖아 베이비 베이비 나랑사귈래 밀고 당기기는 그만해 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마무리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직 한마디도 하지 않은 저희 멤버분들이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이제 소감 한마디씩만 하고 저희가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니 양부터.
안녕하세요. 다이아 제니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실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놀랬거든요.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저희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다이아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주은이라고 하고요. 저 데뷔 후에 첫 행사인데 이곳에서 첫 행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오늘 열심히 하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예빈입니다. 네, 다이아 이렇게 연천 구석기 축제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다이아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채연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이렇게 연천 구석기 축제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아직 활동 더 많이 남았습니다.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이번에 정규 2집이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막내 솜이입니다.
제 25회 구석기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한 곡 남은 나랑 사귈래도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유니스입니다. 네, 대기하는 동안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것 같아가지고 걱정했는데 열기가 이렇게 후끈후끈해가지고 정말 지금 너무 즐겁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까지 저 열심히 하고 갈 테니까 다음번에도 꼭 초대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은진입니다. 일단 이렇게 구석기 축제에 모든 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여기에서 저희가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열심히 하는 다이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은채입니다. 네, 이렇게 연천 구석기 축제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이아 무대 앞에서 했는데 많이 호응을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했고 마지막 남은 무대 나랑 사귈래 앞으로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다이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 다이아도 열심히 축제 즐기고 갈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오늘 조심히 즐겁게 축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이아의 마지막 곡 나랑 사귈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y boy, please. What is this feeling? Come on, tell me.
야, 너 이리 와봐. 왜 답답하게 구니 말해봐. 너 옆반 여자애랑 친구라고? 걔한테 웃어주기만 해봐.
널 만나러 가는 길 왜 이리 떨리는지. I wanna say 갖고 싶어 이거 이거 오늘따라 보고 싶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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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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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각뿐이잖아. 이런 날 어째 너무 답답해. 이런 날 어떡해. 있잖아 baby baby 나랑 사귈래. 밀고 당기기는 그만해. 어떡해 놀란 내 가슴이 자꾸 쿵쿵쿵 뛰는데 내가 왜 이래 왜 이래 너만 보면 왜 얼굴은 빨개지는데 그래도 난 네가 좋은 걸 어떡해. 단단히 빠져버린 걸. 너 나랑 사귈래?
자꾸만 간지러운 걸. 오늘 다른 남자들은 모두 나만 봐. 나만 빼곤 나를 알아봐. 고민 고민하잖아. 고백해봐 한 번 더. 꿈처럼 네가 가득한 오늘 같은 날 내게 다가와. 날 꼭 찔러줘. 넌 꼭 그래야만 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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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뱅글뱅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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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위 뱅글뱅글. 이런 날 어째 너무나 답답해. 이런 날 어떡해. 있잖아 baby baby 나랑 사귈래. 밀고 당기기는 그만해. 어떡해 놀란 내 가슴이 자꾸 쿵쿵쿵 뛰는데. 내가 왜 이래 왜 이래 너만 보면 왜 얼굴은 빨개지는데. 그래도 난 네가 좋은 걸 어떡해. 나의 하루는 언제나 너의 일기로 가득해. 똑바로 내 맘을 봐봐봐. 줄게 너에게 다가가. 이런 내 맘을 받아줘. 있잖아 baby baby 나랑 사귈래. 밀고 당기기는 그만해. 어떡해 놀란 내 가슴이 자꾸 쿵쿵쿵 뛰는데. 내가 왜 이래 왜 이래 너만 보면 왜 얼굴은 빨개지는데. 그래도 난 네가 좋은 걸 어떡해.
둘, 셋,
주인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